안녕하세요. 네, 우리 요절 말씀 로마서 12장 1절을 같이 한번 읽읍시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이 시간에 산 제물로 드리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령 하나님 아버지, 우리와 함께 하시고 특별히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가 여러 모양으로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이 가운데 우리들을 지켜주시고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말씀을 주시고 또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깨우쳐 주시옵소서. 이 예배를 받아주시고 또 함께 예배하는 모든 당신의 아들, 딸들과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1세기의 스토아 철학자 중에 한 사람이었던 에피크테토스라는 사람이 있었다는군요. 그 사람이 이런 말을 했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내가 나이팅게일이라면 나는 나이팅게일처럼 할 것이다. 내가 백조라면 나는 백조처럼 살 것이다. 여기서 나이팅게일은 사람 이름이 아니고 밤꾀꼬리로 불리는 새 이름입니다. 그 새는 아주 다른 새에 비해서 옥타브가 매우 높아서 아주 그 새만이 낼 수 있는 울음소리를 냈다는군요. 백조는 우리말로는 고니라고 부르잖아요. 백조는 뭐니 뭐니 해도 아마 호숫가에서 떠있는 그 아름다운 자태를 중요한 포인트로 삼겠죠. 백조는 평상시에는 울지 않는다는군요. 근데 죽을 때가 되면 마지막으로 한번 아름다운 소리를 낸다는 전설이 있다고 하는군요. 같은 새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다른 모습을 나타내는 것은 그 정체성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정체성이 다르면 삶의 모습도 다르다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 믿음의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첫째, 수직적 삶의 예배. 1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사도는 지금까지 로마 교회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가, 즉 구원의 원리를 가르쳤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구원받은 로마 교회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즉 삶의 자세에 대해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는 권면할 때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권면합니다. 그가 권면하는 첫 번째 내용이 무엇입니까? 너희 몸을 하나님께 산 제물로 드리라.
여기서 몸은 개인보다는 교회 공동체를 말하고 산 제물은 살아있는 제물을 말합니다. 구약시대 때는 살아있는 짐승을 죽여서 제물로 드렸죠. 그러나 이제 로마 교회는 살아있는 제물을 드려야 합니다. 교회를 짐승처럼 죽여서 제물로 드릴 수 없기 때문에 교회 공동체 자체를 살아있는 모습으로 하나님께 드리라는 겁니다. 그것은 성전 제사가 필요하지 않는 하나님의 새로운 백성에게 요구하는 새로운 제사 제도겠죠. 그것은 교회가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과 그분의 사역에 헌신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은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사람이 말씀대로 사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은 그것을 거룩하게 여기고 받으십니다. 교회가 삶의 현장에서 헌신하는 모습은 거룩하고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제물인 것이죠. 그것을 다른 말로는 영적 예배라고 부릅니다. 영적 예배란 과거의 구약시대 때 드렸던 그런 육적인 예배와 반대하는 말이면서 동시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합리적인 예배라는 뜻입니다. 구약시대 때 죽은 제물을 드리는 데서 이제는 살아있는 제물, 즉 삶의 예배를 드리라는 뜻이겠죠. 우리가 삶 속에서 이렇게 예배하려면 무엇을 해야 합니까? 2절도 읽읍시다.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clears throat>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로마 교회는 이 세상 풍조를 본받지 말아야 합니다. 사람에게는 모방하는 본성이 있는데 주로 두 개를 모방한다는군요. 그것은 세상 풍조이고 다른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세상 사람은 당연히 세상을 본받겠죠. 세상 풍조를 본받겠죠. 그러나 교회는 세상 풍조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야 하겠죠. 세상을 본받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변화를 받아야 합니다. 변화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가능합니다. 그것은 성령님을 의지하는 것을 말하죠. 성령님을 의지할 때 마음을 새롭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들이 변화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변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 위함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로마 교회를 향해서 가장 기뻐하시는 예배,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가 무엇인가를 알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알아야지 영적인 예배, 합리적 예배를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산 제물을 드리는 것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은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알아야 바르게 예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모르면 자기의 중심적인 예배를 할 수 있을 것이고 자기 열심에 기초한 예배만을 할 수 있겠죠. 그런데 그것이 자칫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예배일 수 있죠. 즉, 잘못된 예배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바른 예배, 영적 예배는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아는 데서부터 시작합니다. 구약시대 때 하나님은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이 아말렉을 쳐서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도록 하셨어요. 그러나 사울은 아주 좋은 것을 남기고 안 좋은 것만 골라서 진멸했죠. 왜냐하면 자기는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제사를 잘 지내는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무엘은 그를 어떻게 꾸짖었습니까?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느냐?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라. 하나님의 뜻을 몰랐던 사울은 자기 마음대로 제사하다가 결국 하나님께로부터 버림을 받은 것이죠. 이사야 때 그 백성은 하나님께 많은 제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의 제물을 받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의 기도를 듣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삶의 현장에서 악한 행실을 버리지 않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의를 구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자기 중심적으로만 제물을 드렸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분의 뜻을 분별할 때 그분이 원하시는 영적 예배를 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도 예배하면 주일 예배만을 생각하기 쉽습니다. 물론 주일 예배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것임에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예배는 삶의 예배이죠. 삶의 예배를 기준으로 보통 세 종류의 신자로 나누죠. 그냥 삶의 예배가 없이 신상명세서에만 기독교인이라고 쓰는 명목상 신자, nominal Christian이라고 있죠. 또 이제 주일만 와서 예배하는 주일 신자, 선데이 크리스천이 있겠죠. 그러나 이 모든 것을 합치고 삶 속에서도 예배하는 매일매일 삶의 예배를 하는 사람, everyday Christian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는 바로 삶의 예배입니다. 삶의 예배가 없다면 사실은 주일 예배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교회당에서 마음껏 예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점이 사실은 몹시 안타깝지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그동안의 예배를 기뻐하지 않은 것은 아닌지 조심스럽게 고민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예배가 의식으로 그치고 삶의 예배로 이어지지 않는 것은 아니었는지 생각하게 만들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는 주일 예배는 물론이고 가정과 캠퍼스, 그리고 우리의 직장에서도 말씀대로 사는 삶의 예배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주일만 예배하는 주일 신자가 아니라 매일 삶 속에서 예배하는 매일 everyday Christian, 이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원하시는 예배의 모습, 교회의 모습이라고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산 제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영적 예배이기 때문이죠. 사도가 두 번째로 권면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둘째, 수평적 삶의 예배. 3절을 읽어봅시다. <clears throat> 시작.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바울 사도가 로마 교회에게 두 번째로 권면하는 것은 자신에 대해서 마땅히 생각해야 할 생각보다 더 높이 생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대신 그들은 분수에 맞게 생각해야 합니다. 분수에 맞게 생각하려면 믿음의 분량대로 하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맞는 믿음을 주셨습니다. 그 믿음을 기준으로 자신을 생각하면 분수에 맞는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산 제물을 드리는 것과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삶의 현장에서 삶의 예배를 하려면 공동체 안에서 자신을 바르게 평가해야 합니다. 자신에 대한 평가를 바르게 하지만 교만할 수 있습니다. 또는 하나님의 사역에 무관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공동체가 하나님께 산 제물을 드리는, 즉 삶의 예배를 하는 데 있어서 부조화를 이룰 수 있겠죠. 동역을 할 수가 없게 되겠죠. 따라서 성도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믿음을 기준으로 자신의 실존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서 겸손할 수 있고 동역자 앞에서 높은 마음을 품지 않을 수 있는 것이죠. 그래야지 우리가 합심 동역해서 산 제물로 주님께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왜 교회 공동체는 그렇게 생각해야 합니까? 4절을 보십시오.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우리의 육체의 몸에는 한 몸이지만 많은 지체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많은 지체는 똑같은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 다른 일을 합니다. 이처럼 우리의 교회라는 공동체도 하나의 몸으로 비유할 수 있는데 그 안에는 다양한 지체들이 들어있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지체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교회는 다양한 동역자가 있는 것이죠. 이것을 유기적 관계라고 표현합니다. Organic relationship 이라고 표현하지 않습니까? 이런 유기적 관계를 알 때 자기 자신을 지혜롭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모르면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게 되고 교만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나만 있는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이겠죠. 하나님께서 각 사람을 선택하시고 그 사람에게 주신 은사가 있습니다. 자, 6절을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은사를 주셨습니다. 이것은 선물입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을 부르시고 그 사람에게 맞는 각자에게 역할을 할 수 있는 선물을 주셨습니다. 따라서 성도는 선물을 받은 사람과 받지 않은 사람으로 구별할 수 없습니다. 모든 사람, 즉 믿음의 사람은 선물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신자란, 성도란 하나님으로부터 선물을 받은 사람이라는 뜻이죠. 그 은사를 어떻게 사용해야 합니까? 말씀을 가르치는 은사인 예언의 은사를 받았으면 믿음의 분수대로 사용해야 합니다. 말씀의 은사, 예언의 목적은 교회의 덕을 세우는 것이기 때문에 그 사람은 자기가 받은 말씀의 은사를 가지고 교회의 덕을 세우는데 힘을 쓰면 되는 겁니다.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에 힘써야 하고, 가르치는 사람이면 가르치는 일에 힘써야 하고, 위로하는 사람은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사람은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사람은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사람은 즐거움으로 하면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은사를 잘 사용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신의 은사를 찾아내서 공동체 유익을 위해서 활용하면 되겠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교회 안에서 봉사하도록 은사를 주셨습니다. 따라서 한두 사람이 교회의 모든 일을 다 할 수도 없고 해서도 안 되겠죠. 따라서 교회 안에서는 multiple player라는 말이 좋은 말이 아니죠. 각자가 맡은 대로 다 자기 일을 하면서 동역할 때 그 교회 공동체야말로 아름다운 공동체요, 건강한 공동체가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할 때만이 그 교회가 하나님께 산 제물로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은사를 사용할 때 가장 기본으로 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9절입니다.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바로 사랑이죠. 교회 공동체의 은사를 발휘할 때는 서로에 대한 사랑이 있을 때 그 시너지를 얼마든지 발휘할 수 있는 것이죠. 진실한 사랑을 하려면 악을 미워하고 선한 것을 굳게 잡아야 합니다. 그 점에서 공동체에서 동역자를 대할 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형제 자매의 헌신이나 은사를 의심하지 않아야 하고 먼저 인정해야 하는 것이죠. 동역자의 은사와 재능을 비판하지 말고 먼저 칭찬해야 합니다. 우리가 동역자를 사랑하면 피곤할 수 있습니다. 지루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것을 극복하려면 주님을 잘 섬겨야 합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나에게 사랑을 주시죠. 힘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써야 합니다. 그리고 성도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님 대접하기를 힘써야 합니다. 당시에는 호텔이 없었기 때문에 오고 가는 나그네를 교회가 다 섬겼습니다. 교회는 어떤 수준까지 이르러야 합니까? 14절을 읽읍시다. <clears throat> 시작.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성도는 자신을 박해하는 사람을 축복해야 합니다. 저주해서는 안 됩니다. 교회가 원수까지도 사랑하라는 말입니다. 그것은 교회는 세상을 본받지 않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야 하기 때문이죠. 예수 그리스도는 원수를 사랑하셨습니다. 교회는 기뻐하는 사람과 함께 기뻐하고 우는 사람과 함께 울어야 합니다. 사람은 본성적으로 자기만을 생각하고 세상은 자기중심적으로 살지만 세상을 본받지 않는 교회는 아파하는 사람과 아파하고 즐거워하는 사람과 즐거워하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교회는 가족이기 때문이죠. 가족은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려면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않아야 합니다. 서로 한 마음을 품으면 높은 생각을 버릴 수 있겠죠. 높은 생각을 버리려면 잘난 체 하지 않아야 합니다. 자, 이제 교회는 교회 밖에 세상 사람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17절을 보십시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교회는 세상 사람에 대해서 그들이 비록 악할지라도 악으로 대해서는 안 됩니다. 할 수 있다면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해야 합니다. 교회는 평화를 추구합니다. 우리가 악을 악으로 갚는다면 불안은 그치지 않겠죠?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19절은 말씀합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을 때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원수를 갚으리라 주님께서 말씀하셨느니라. 교회는 원수를 직접 갚는 대신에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교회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20절을 읽읍시다. <clears throat> 시작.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교회는 오히려 적극적으로 원수가 배고파하면 먹을 것을 주고 목말라 하면 마실 것을 줘야 합니다. 그렇게 하는 것은 원수의 머리 위에다가 숯불을 쌓는 셈입니다. 원수에게 선을 베풀면 원수의 머리 위에 불타는 숯을 쌓는 것과 같습니다. 원수의 사랑은 원수를 부끄럽게 하며 참된 회개에 이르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악에게 지지 말아야 합니다. 악에 보복하는 것은 악에 지는 겁니다. 같이 악한 자가 되기 때문이죠. 따라서 선으로 악을 이겨야 합니다. 그것은 사랑으로 악을 섬기라는 뜻이죠. 하나님은 인간의 반역을 사랑으로 대하셨습니다. 사랑으로 오히려 인간의 악을 정복하셨죠. 우리는 이 하나님의 아들, 딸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을 따라야 하는 것이죠. 바울 사도가 공동체 안에서 성도의 삶뿐만 아니라 공동체 밖의 사람까지도 포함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교회는 세상을 떠나서 세상과 아무 상관없이 살지 않기 때문이죠. 교회는 세상 속에서 세상 사람들을 섬기면서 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교회는 영향을 끼쳐야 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공동체 안에서만 성도답게 사는 것은 반쪽짜리 신앙인이겠지요. 온전한 신앙, 건강한 공동체로 자라려면 믿음의 동역자는 물론이고 세상도 교회는 사랑으로 섬겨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 산 제물로 드리라는 말과 교회의 삶의 관계가 어떠합니까? 산 제물을 드리는 삶은, 즉 영적 예배는 형식이 아니죠. 이론이나 의식이 아닙니다. 구체적인 삶입니다. 수직적으로는 하나님께 헌신하는 삶이고 수평적으로는 교회 공동체에서 동역자와의 관계를 맺는 것이면서 더 나아가서 세상 사람을 사랑으로 섬기는 삶인 것입니다. 그것이 곧 우리 몸을 산제물로 드리는 것이며 영적인 예배입니다. 따라서 예배는 수직적 삶이면서 수평적 삶이라고 말할 수 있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우리는 우리의 몸을 산 제물로 드려야 합니다. 즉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사람답게 성경 선생의 목자로 살아야 하는 것이겠죠. 이제 우리의 주일 예배 의식은 끝납니다. 하지만 영적 예배는 끝나지 않습니다. 한 주일 동안 삶의 현장에서 이어져야 하지요. 그런데 오늘 우리는 코로나가 점점 심해져서 사람과의 거리도 점점 멀어져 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마음은, 우리의 사랑은, 우리의 기도는 교회 공동체의 동역자들에게 향하고 더 나아가서 세상도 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의롭다 하셔서 하나님의 아들, 딸로 삼으시고 교회 공동체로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우리의 자신을, 우리의 교회 공동체를 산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기를 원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의식에 매이지 않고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서 삶의 예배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코로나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많이 위축되어 있고 사람과의 거리가 멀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만은 우리의 사랑하는 동역자들에게 향하고 더 나아가서 이 세상에 고통받는 많은 영혼들에게까지 뻗어나갈 수 있도록, 또 그들을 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